차세대 소형위성 일 호 발사 삼 주년을 기념하여 마련된 임무성과 발표 및 우주핵심기술 전시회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이렇게 되고 있어서 제 생각에는 클러스터를 뭐 한 군데만 만드는 게 아니라 여기, 여기 대전에, 그리고 저쪽 그 나로도 쪽에, 고흥 쪽에, 그리고 저쪽 그 사천 쪽에 이렇게 클러스터를 좀 특성에 맞게 몇 개를 좀 만들어서 그래서 끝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계속 지원해드리고 열심히 돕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지원을 부탁드리면서 박수로 환영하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한국우주기술진흥협회장을 맡고 있는 케이티셋 대표 송경민입니다. 우주 핵심 기술의 자립화 그리고 소형위성의 개발이야말로 대한민국 우주개발의 큰 저력임을 다시 한번 어, 확인하게 됩니다. 또 오늘 이 자리를 빌어서 K우주 기술을 선도하시는 여러분의 열정과 노고에 정말 뜨거운 어, 박수를 어, 보내게 됩니다.
어, 삼천육백분의 일 조를 의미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그 정도의 정확도로 이제 자세를 알려주는.
이제 해외 전량 수입을 해서 쓰고 있다가 저희가 차세대 소형에서 한 기를 만들어서 이제 이게 우주에서 동작이 가능하다라는 거를 성공적으로 보였고요. 그래서 이제 내년
내년에 누리호에 탑재돼서 올라가가지고 일 년간 어, 저희들이 운영할 때는 주 임무가 백두산 활동, 그 부분을 저희들이 집중적으로 관측을 하고
싸 기술은 외국에서 기술 이전이 어려운 부분이기 때문에 어, 이것은 저희 연구소에서 독자적인 기술로 어, 개발, 제작, 검증까지 어, 모두 다 거친 어, 품목이 되겠습니다. 어, 지금 보시는 이 모듈, 모듈들은 실제적으로 전기적 성능과 우주 환경에서 잘 동작한다는 환경 시험들을 거친 어, 발전 노장이죠. <laughs> 예, 예, 그런 그 모듈이 되겠습니다.
요 하나면은 우리가 지금, 지금 의원님 쓰고 계시는 휴대폰 있지 않습니까? 조그만 휴대폰 천 개를 동시에 충전할 수 있는 전력이 생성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실제로 이천십육 년부터는 그 개발된 선행기술 사업을 통해서 어, 제품을 만들어서 공급을 하였습니다. 네. 어, 국산화를 위해서는 그런 프로그램이 반드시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어, 저희 에스벽 디지털 송신기의 경우에도 우주, 우주 핵심 기술, 정부에서 지원한 우주 핵심 기술을 이용해서 이천구 년부터 이천십삼 년도까지 예, 과제를 수행하였습니다. 해서 만든 인정 모델입니다. 이 모델을 어, 만들고 이후에 차세대 소형위성 일 호에 저희가 어, 좀 더 개선한 무게를 한 이십, 이십, 이십오 퍼센트 정도 줄이고 전력 소모나, 어, 이런 전반적인 부분을 경량화하여서 저희가, 어, 만든, 만들어서 지금 이천십팔 년 말에 탑재해서 지금 삼 년째 잘 동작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어.
광복 칠십 주년에 저희가 이제 과학기술 대표 성과로 예, 우리별 일 호가 이제 선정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어, 전시를 해놨고요. 그때 우리별 일 호가 우리 위성으로 처음으로 우리 한반도를 찍었던 사진이 되겠습니다.
여기 보면 이게 적외선 카메라인데요. 이게 아이쓰리 시스템이라고 국내에서 처음으로 적외선 센서 개발하는 업체거든요. 거기서 만든 카메라를 우주에 올려서 처음으로 검증을 했습니다.
예, 여기 시설은 인공위성연구소의 지상국입니다. 옥상에 오시면서 보셨을 텐데요. 십삼 미터 큰 안테나하고 더 높이 있는 삼 점 칠 미터 작은 안테나 두 개의 안테나를 가지고 위성을, 어, 관측하고 그 데이터를 수신하는 어, 기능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인공위성의 그 제어의 성능을 그 검증하는 곳입니다. 그 인공위성이 한번 우주에 올라가면 중력의 영향도 거의 받지 않고 마찰도 없이 모든 방향으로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잖아요. 근데 지상에서 인공위성을 그러한 움직임을 재현하기가 대단히 어렵습니다.
어, 보시는, 보시는 장비는 열 진공 챔버라는 장비입니다. 우주를 시뮬레이션하는 장비입니다.
그리고 뒤쪽으로는 길이가 이 점 오 미터고요. 지름은 이 미터 정도.
실제 우주로 올라갈 비행 모델로서 위성 내부에 들어가고 있는 전자장비나 센서, 구동기를 모두 바깥에 꺼내놓고 종합적인 시험을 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어, 지금도 좀 시험을 좀 하고 있는데요. 어, 요게 끝마치면 다음 구조체나 이런 부분들은 다 지금 준비가 되어 있고 십이월에 조립을 하고 내년 삼월까지 종합시험을 통해서 성능을 평가할 예정입니다.
뭐 저희가 지금 소형 위성을 이제 늘 했기 때문에, 그러니까 위성 중에서는 최악의 환경을 항상 저희가 이제 해왔, 해왔고요.